안녕하세요. 이번 주는 메디케어 안내입니다. Medicare Levy는 호주의 공공의료 제도를 위한 세금입니다. 2024-25년 기준 과세소득의 2%가 부과됩니다. 예를 들어 과세소득이 10만 불인 경우 2,000불의 메디케어세가 부과됩니다. 소득이 2만 6천 불 이하인 1인 가구는 면제 대상입니다. 가족 합산 소득이 4만 3,846불 이하일 경우 면제 가능합니다. 연금 수급자 및 고령자는 일정 기준 충족 시 경감 적용됩니다. 고소득 납세자 중 사설 병원 보험이 없는 경우 추가세, 즉 Medicare Levy 외에 추가로 써차지 MLS가 부과됩니다. 세율은 1%에서 1.5%이며 소득 구간에 따라 달라집니다. 부양 자녀가 있는 경우 소득 기준이 상향 조정됩니다. 다시 한번 소득이 2만 6천 불 이하인 경우 Medicare Levy는 면제 가능합니다. 메디케어 혜택 대상이 아닌 경우도 면제가 가능합니다. 예를 들어 호주 국방 복무자 및 세법상 외국인의 경우는 면제 대상입니다. 퇴직연금 추가 납입, 업무 관련 비용 공제 등으로 Medicare Levy를 낮출 수 있으며 사설 건강보험 가입으로 서차지를 피할 수 있습니다. 내 소득 구간을 점검하세요. 면제 및 경감 대상 여부를 확인하세요. 사설 보험 가입 여부를 검토하세요. 세무 전문가와 상담하여 최적의 절세 전략을 찾으세요. 2024-25년 기준으로 업데이트된 메디케어세와 추가세 제도를 정확히 이해하고 적용한다면 불필요한 세금을 줄이고 건강보험 혜택은 더욱 풍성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. 내 소득 구간 점검, 면제 및 경감 대상 확인, 사설 보험 가입 여부 검토, 세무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최적의 절세 전략을 찾으세요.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가요? 바른회계법인에 지금 문의하세요. 실시간 무료 상담이 가능합니다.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